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입니다. 신규 감염물 융합과 카오스 감염물, 달의 징조 감염물 융합 등 융합에 많이 궁금해하셔서 감염물 융합 A부터 G까지 알려드릴게요. 융합엔 다양한 방법이 있고 저희의 방법이 정답은 아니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감염물 융합실 사용 방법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플러스 부분에 들어갈 재료가 주재료예요. 융합을 진행하기 위해선 주재료 2개가 필요해요. 주재료는 융합 횟수가 1인 감염물만 사용이 가능하고 주재료로 사용하게 되면 융합 횟수가 0으로 변경됩니다. 주재료로 사용하더라도 감염물은 남아있고 소멸하지 않아요. 또한 주재료의 어빌리티와 활성 등급이 융합된 감염물의 어빌리티와 활성 등급에 영향을 줍니다. 가운데에 들어가는 서브 재료는 최대 3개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융합에 사용된 서브 재료는 융합 후에는 소멸하기 때문에 융합을 한번 진행하여 융합 횟수가 0이 된 감염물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융합 횟수가 1회 있는 주재료 2개를 선택하면 주재료에 있는 특성을 결과물로 획득할 수 있고 서브 재료로 사용되는 감염물의 특성도 결과물로 획득할 수 있어요. 주재료와 서브 재료에 있는 특성은 개당 50%의 확률을 가지게 되고 2개가 있게 되면 100%의 확률을 가질 수 있어요. 감염물은 3가지의 특성을 가질 수 있는데요. 전투형, 창조형, 영지형 모두 가질 수 있는 일반 특성과 전투형만 가질 수 있는 특성, 창조형만 가질 수 있는 특성, 영지형만 가질 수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동물이나 가구로 융합하여 얻을 수 있는 변이 특성도 있어요. 일반 특성, 전투 특성, 변이 특성에 각각 한 개 이상의 특성을 융합할 때는 확률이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요. 일반 특성이 두 개인 것처럼 같은 계열의 특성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재료에 있는 특성 개수에 따라 비율이 정해져요. 특성 말고도 융합 시 등장 감염물에도 확률이 존재하는데요. 감염물 융합 시 주재료에 있는 감염물이 등장하게 되고 주재료에 감염물이 같다면 100%로 해당 감염물을 획득합니다. 주재료에 다른 감염물이 있다면 기본적으로 50%씩의 확률을 가지고 서브 재료에서 주재료와 같은 감염물이 있다면 비율에 따라 확률을 가지게 돼요. 감염물의 특성이 없는 경우를 보통 깡통 감염물이라고 부르는데요. 깡통 감염물을 서브 재료로 사용하게 되면 결과물에 나올 수 있는 특성이 10%씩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융합실의 이해가 되셨다면 이를 활용한 기본적인 융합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감염물 복사하기입니다. 우리가 융합을 통해 종결 옵션을 뽑기 위해선 많은 감염물이 필요합니다. 염력 소년이나 전력계 역회전, 각건어 등 구하기 힘든 옵션의 감염물을 얻었을 때 하나로 여러 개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작업이 꼭 필요해요. 복사하는 방법은 주재료에 깡통 감염물 1개, 복사할 특성이 붙은 감염물을 넣고 서브 재료에 깡통 감염물 3개를 넣어서 80%의 확률을 만드는 거예요. 20%의 확률로 실패할 수 있지만 성공하게 되면 융합 횟수 1인 염력 소년 감염물과 융합 횟수 0인 염력 소년 감염물을 획득할 수 있어요. 계속 복사하시다 보면 20% 확률로 실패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지만 첫 복사만 성공했다면 복구할 수 있어요. 첫 복사를 성공하고 그 이후에 실패하셨다면 복사할 특성을 가지고 융합 횟수가 0회인 감염물이 2개 이상 있을 텐데요. 주재료에 깡통 감염물 2개를 넣고 서브 재료에 복사할 특성이 붙은 감염물 2개를 넣어 100%를 만들어서 다시 융합 횟수 1인 감염물을 획득할 수 있어요. 융합이 완료되면 다시 1번 감염물 복사를 반복하시면 돼요. 만약 첫 복사 시도에 20% 확률로 실패해서 복사할 특성을 가진 융합 횟수 0인 감염물이 1개뿐이라면 주재료 2개의 깡통 감염물, 서브재료에 깡통 감염물 2개와 융합 0인 감염물을 넣어 70%로 도전할 수 있어요. 다만 융합 결과가 여기서도 실패할 경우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융합 횟수 0인 해당 특성을 가진 감염물을 구매해서라도 안전하게 100%로 복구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1번, 2번만 보시더라도 깡통 감염물이 많이 필요한 걸 알 수 있는데요. 깡통 감염물도 복사를 진행하시고 서브 재료로 쓸 때는 융합 횟수가 0인 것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복사를 완료하면 융합 횟수가 1인 깡통 감염물 1개와 융합 횟수가 0인 깡통 감염물 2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하지 않는 특성이 있을 때 원하지 않는 특성만 빼거나 원하는 옵션으로 덮는 방법입니다. 내면 확장이 특성만 빼고 싶다면 깡통 감염물과 빼고 싶은 감염물을 융합하여 50% 확률로 내면 확장이가 안 붙게 되면 내면 확장이를 없앨 수 있어요. 우울이 붙은 감염물에 우울을 내확삼으로 덮는 방법으로 해당 감염물 외 주재료와 서브재료에 모두 내확삼을 넣어서 80% 확률로 내확삼이 뜨게 하는 방법이에요. 원하지 않는 특성을 빼는 방법보다는 다른 특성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감염물 융합 기초 가이드였습니다. 융합 기초를 활용하여 종결 감염물을 만드는 심화 가이드 영상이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프 버튼 아시나요? 최근 일주일 안에 올라온 영상에만 누를 수 있고 눌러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진대요. 화려단아네 힘내라 싶으시면 하이프 꾹 눌러주세요. 신규 배틀패스 심쿵 스펙트럼과 신규 라이트포지 빛의 출격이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시나리오 비정상 수용이 업데이트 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